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멜리, 아멜리입니다.
재미니토이입니다. 오늘 할 것은 원피스 소개입니다.
오늘 저희 원피스 모드 소개입니다. 제가 엄청나게 힘들어서 원, 힘들게 해서 원피스 모드를 드디어 손에 넣었는데요. 과연 원피스 모드에는 어떤 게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빨리 돼야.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게 좀 렉이 걸리네요. 말 좀 되라. 재민아, 이거 왜 이렇게 안 걸리냐. 어, 됐다.
여러분들,
전설적 아멜리 연구소 맵에 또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저번에 소개 못한, 못한 곳이 있더라고요. 저로선 너무 큰 실수여서 다시 한번 소개를 짧게, 아주 짤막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이 층을 제가 소개를 하나를 안 했어요. 그럼 월드에 들어가고, 들어가고 있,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플레이를 해봤는데 대박이에요, 대박. 스킬, 스킬, 스킬하고 퀄리티가 진짜 최상급이에요, 최상급. 제가, 제가 지금까지 이런 모드를 많이 해봤지만 이렇게, 이렇게 많이 제가 놀란 모드는 처, 이게 처음이었습니다. 와.
그랬습니까?
재민이, 재민이는 제가 한 영상을 잘도 안 봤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쨌든 아까 전에 연습을 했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악마의 열매 어쩌고 저쩌고.
어, 형, 형, 이거 뭐야?
일단 방송을 위해서 한번 죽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죠?
설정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 해놓을게요.
아, 이건 점프 점프 해주면 돼요, 형. 아, 저 지금 게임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네, 이거, 이거에 대해서는 제발 악플은 제발 부탁드립니다.
응.
악플만은
콜은 하지 마세요, 제발.
네가 악플 달게 하는 거잖아.
어, 뭐야? 어, 이거 대박이야.
네, 제발, 제발 저 이 게임에 대해서는 모른 척 해주시고요.
어, 형아, 이거 봐봐, 이거 하늘로 떠.
네, 이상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 아, 네, 진짜.
그 게임 이름이 뭐지?
몰라요.
나중에는 저 게임도 한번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자자.
우리가 이거 많이 연습해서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다음 편, 아, 맞다. 그리고 다음 편 예고, 예고에는, 예고, 예고, 예고였을 때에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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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다음 편 예고, 저번에 다음 편, 설명, 설명란에 다음 편 예고에서는 맵 탐방이라고 돼 있었는데, 아, 죄송해요.
재민이가 나올 거예요.
맵 탐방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이, 이 모드를 너무 원했기 때문이기도 하고, 방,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도 싶어서 일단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리고 저 나중에 또 사진 찍는데 그때는 재민이가 주인공이에요. 거기 옆에 가족이니까 또 있을 겁니다.
맞아요. 저도 있을 거예요. 재민이는, 재민이 토이에는 원래 약간 뭐랄까 그 재미 제, 저는 크리에이터라면 재민이는 방송하고 그 약간 연극 같은 거를 동시에 하는 그런 사람이, 그런 방송인이랄까? 저보다 조금 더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러, 따지고 보면. 하지만 방송 실력은 제가 더 뛰어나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아요.
아, 맞. 그리고 이제 저번에 소, 여기, 여기 부분을 소개 안 했죠. 여기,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 많은 분들이 여기가 대체 뭐지? 라고 하셨을 텐데, 아니, 대체 뭐지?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일단 여기는 뭔가 포션을 만들거나 연구를, 연구 재료를, 정, 연구 재료를 만들거나 그러는 곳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백만 원을 주세요.
그리고 네, 모른 척 해주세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저희 연구원들이 엔더월드에 가서 어렵게 얻어온 엔더 크리스탈. 지금까지 연구한, 연, 연, 연구하는, 를 연구하는 곳이고요. 여기가 지금까지 제, 알고 있는, 지금까지 된 연구 일지입니다. 일 페이지 일단 볼게요. 엔더 크리스탈은 만지면 폭발합니다. 그리고 이건 엔더월드에서 되게 흔해요. 엔더 드래곤에게 생명을 줄 수도 있고 기반하면 설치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여기 소개를 마쳤으니까 다음 편, 다음 다른 곳으로 뿅!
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로 이동했습니다. 이 상자를 열어볼까요? 두구두구 하나, 둘, 셋, 뿅! 아, 잠깐만, 하나, 하나를 준비 안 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실수를 범하게 하다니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저, 정말 죄송하게 여깁니다. 이 키코코가 필요하거든요. 자,
오케이.
일단 첫 번째 능력, 고무고무 열매! 이제부터는 게임 모드 영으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서바이벌 모드로. 그러니까 한번 탁 클릭을 하면은 짠! 이렇게 고무고무 열매의 능력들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능력은 고무고무 총입니다. 빠사! 어떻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능력은 고무고무 총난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입니다.
여러분들, 이 영화는 좀
그리고 기어 서드!
이거 진짜 재밌죠.
어때요?
여러분들 이 게임 하면 엄청 재밌는 게임.
그리고 재민아, 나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 네, 여러분 모른 척 해주세요. 자, 다음은 기어 세컨! 우와! 우와! 이런, 이런 연기까지 되게 잘 만들었어요.
네, 맞아요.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제일, 제일 고, 고퀄리티 모드예요, 진짜. 다음은 어둠어둠 열매. 아, 잠깐만, 어둠어둠 열매 차이가 아니잖아! 이글이글 열매입니다. 뿅! 이글이글 열매는 에이스가 쓰, 에이스와 사보가 쓰던 열매이고요.
에이스가 쓰던 열매입니다. 어? 사보가 왜? 사보가 더 먼저 썼어.
에이스가 먼, 에이스가 죽은 이후에 사보가 쓰던 능력이고요. 자, 그 다음 첫 번째 능력, 캔! 어, 어때요? 정말 강하죠?
사보 착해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원피스를 모르는 분들은 원피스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불총! 이캔!
우리도 잘 알려드리기가 어려워서.
아, 이거는 필살기니까 나중에 쓸 거요. 쓸 거고요. 그 다음은 경화 화달마! 뿅! 뿅!
여러분, 이거 백 점 가시는 분 있죠?
뿅! 뿅!
이 게임.
네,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이 대체 무엇인지. 야, 그리고 다음번, 다음 눈, 다음은 대망의. 이건 너무 위험해서, 아야, 잠깐만.
까야 할 수 있는 거예요.
멀리로, 멀, 아! 멀리로, 아! 멀리, 멀리로 갈게요. 아, 왜 이래? 아, 렉이, 렉 걸려. 다 마지막! 대염계! 염제! 흐아! 정말 엄청나죠? 아우, 아우, lag, lag, lag. 어, 이거 자체가 너무, 너무, 아! 너무 고퀄리티라서,
아, 진짜 아깝네요. 십 점 갔네.
너무 고퀄리티라서, 자체가 렉이 좀 심하네요. 렉이 너무 심한데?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안 되겠다. 핫, 핫. 이렇게 설치도 안 되네. 아, 살려줘. 아, 여러분, 저 지금 렉이 너무 심해요. 아, 자, 여러분, 다시 들어왔습니다. 아, 아, 또 시작됐다. 아, 이게 물, 물 옆에서는 렉이 걸려요. 열매를 먹으면은. 오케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물은 위험해. 위험해, 너무 위험해. 자, 이제 다시 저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응? 거기가 아닌데. 어, 저, 저긴가 보다. 네, 여러분, 방금 거는 안 본 걸로 해주시고요. 네. 네, 방금 건 못 들은 척 해주시고요. 네, 다음 거는, 어, 어디 있냐. 진짜. 아, 어디냐고! 불주먹. 응? 마침 통닭구이를 먹을 수, 먹을 수 있게 되구만. 불총! 미안하다. 정화, 바다알마! 불주먹! 치킨! 계속 이것만 먹고 있을 순 없는데. 어디 있냐? 나와라. 자, 어디 있죠? 저기는 없나? 아, 렉! 아, 그리 멀리 오진 않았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뿅! 돌아왔습니다. 어, 어, 렉. 자, 다음 열매를 소개하겠습니다. 어둠어둠 열매! 뿅! 자, 이건 크로우즈라는 기술인데, 끌어온, 끌어오는, 아우, 끌어오는 기술이에요. 보세요. 어? 어? What? 어, 어, 내 능력이 발동이 안 된 것 같고요. 블랙홀! 이렇게. 해. 약하구만. 그리고 취소할 땐 이걸로. 그리고 이렇게 흡수한 걸 이렇게 발사해버릴 수도 있어요. 어, 마침 저기 크로우즈를 사용할, 진짜 크로우즈의 힘을 보여드리자면, 끌어당기는 기술인데, 우와! 우와! 어, 여기선 이렇게 표현했나 보네요. 다음은 다크메터! 이것도 이렇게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응? 어, 됐다. 자, 이렇게 다시 레이저도 발사해주고. 자, 그 다음 열매는 앞으로 너무 멀리 가지 말아야겠어요. 찾는데 시간 좀 걸렸습니다.
불사조 불사조 열매! 여기 지금 이 열, 이 모드에 있는 유일한 동물개고요. 자! 여기는 능력이 하나 생기는데, 이걸 하면, 짜! 몸 양쪽 두 번에 날개가 생기면서, 어, 잠깐만, 나, 나 지금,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지금 크리에이티브네요. 자, 게임 모드 영인데도, 아이씨, 아이! 음, 어쨌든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흡수 버프, 재생 버프, 저항 버프가 생겼고요. 왜 날, 날 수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음 능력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수술수술 열매. 헛! 룸을 하면은 저거 보이시나요? 약간 기포 올라오는 거? 네. 아, 맞다. 그리고 아, 좀 움직여라. 렉이 너무 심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여러분! 잠깐 눈을 감으세요. 렉이 너무 심하네요. 룸 때문에. 어, 룸이 풀리면서, 어, 룸이 풀리면서 렉이 조금 사라진 것 같고요. 아까 썼던 킬코쿠, 이거. 이거를 하면은 빵야, 빵야, 빵야. 참격을 날릴 수 있습니다. 참격. 어. 그리고 이건 심장을 뽑아낼 수 있는데, 지금은 그런 애가 없네. 카운터 쇼크! 그것도 왜 능력이 발동이 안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약간 전기를 발산하는 능력. 왠지 모르겠네. 제대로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 다음은 메르메르메 헛빵! 이걸 받으면 뭔가 좀 제, 매료가 되고요. 야, Slave Arrow! 이렇게 이걸 발사하고, 이거는 그냥 딱 하나만 피스톨 키스. 근데 지금 보니까 시간이 다 되네요. 이 부에서 계속.